한국에는 연령대에 따라 사회가 요구하는 목표가 존재합니다. 일종의 숙제를 받는 거죠. 너도 슬슬 결혼해야지 라는 사회적인 기대를 받는 거죠. 비슷한 나이대에 취업을 했는데 누군가는 집장만이라는 숙제를 끝냈습니다. 나랑 동갑인데 쟤는 벌써 집을 샀네. 그래서 한국인은 평생에 걸쳐서 비교가 습관화가 됩니다. 한국에서는 아주 높은 확률로 이 조건을 내가 아닌 남이 붙여준다는 것이죠. 비싸니까, 비싼 차를 타면 잘 사는 것처럼 보이니까. 2023년 세계 행복지수 57위, 명품 소비량 세계 1위. 흔히 말하는 좋은 것, 비싼 것, 남들 다 하는 것을 쟁취하려 할수록 행복과 멀어지는 게 아닐까요? 그렇다면 비교는 다 나쁜 걸까요? 명품 소비량 1위 한국. 한국은 흔히 말하는 좋은 차를 많이 타는 나라이기도 한데요. 벤츠가 세 번째로 많이 팔리는 국가입니다. 평균 임금이 높은 것도 아니고 인구가 많은 것도 아닌데 왜 한국은 고급스러운 것들을 많이 소비할까요? 아이러니하게도 명품 소비량과 정반대되는 결과가 있습니다. 바로 행복지수인데요. 2023년 세계 행복지수 순위에서 한국은 57위를 기록했습니다. 두 자료에 따르면 한국은 돈을 쓰는 것에 비해 행복하지 않습니다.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없다는 말을 증명하고 있죠. 그렇다면 도대체 우리는 어떤 심리 때문에 행복해질 수도 없는 것에 돈을 쓰게 만드는 걸까요? 힌트는 이러한 생각들에 있습니다. 남들도 하나씩은 다 갖고 있는데, 쟤도 BMW를 타는데. 한국에는 특별한 문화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어린 시절 부모님께 이런 말을 한 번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네 친구는 반에서 몇 등이야? 친구가 나보다 등수가 높으면 핀잔을 받았죠. 한때 엄친아라는 말이 유행했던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한국인의 대다수가 엄마, 친구, 아들과 비교를 당하는 경험을 했던 겁니다. 성인이 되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A는 졸업하자마자 월급 200만 원을 받는 조건으로 취업을 했습니다. 6시에 퇴근해서 저녁이 있는 삶을 살고 있었는데요. 몇 년 후 친구 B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곧 열등감에 시달리게 되죠. B는 월 300만 원을 받고 있었거든요. 그렇다면 한국은 우리는 왜 남들과 자꾸 비교하게 되는 걸까요? 첫 번째, 비슷한 성장 환경. 한국에는 연령대에 따라 사회가 요구하는 목표가 존재합니다. 일종의 숙제를 받는 거죠. 학생에게는 공부가 되겠고 20대에게는 취업과 저축, 그 이상은 결혼, 출산, 집장만이 됩니다. 이를테면 너도 슬슬 결혼해야지 라는 사회적인 기대를 받는 거죠. 한국인 특성상 목표를 부여받으면 이를 달성하고자 노력합니다. 시험으로 치면 100점만이 완벽이겠죠. 그런데 문제는 누가 몇 점을 받았는지 적나라하게 드러난다는 겁니다. 옆 친구는 90점, 나는 80점. 누가 목표치에 얼마나 가까워졌는지 쉽게 드러납니다. 성인이 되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비슷한 나이대에 취업을 했는데 누군가는 집장만이라는 숙제를 끝냈습니다. 모두가 부여받은 숙제를 그 친구는 이미 끝내버린 거죠. 그때부터 우리는 상대방과 나의 처지를 비교하게 됩니다. 나랑 동갑인데 쟤는 벌써 집을 샀네. 요약하자면 한국인은 대부분 유사한 성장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똑같은 사회적 기대를 받게 되는데요. 그래서 한국인은 평생에 걸쳐서 비교가 습관화가 됩니다. 두 번째, 나를 증명하려고 애쓴다. 미국의 심리학자 토리 하긴스의 자기 불일치 이론에 따르면 우리는 이런 상황에서 우울해집니다. 이상적인 자아, 당위적인 자아, 현실의 자아가 충돌할 때 말이죠. 현실의 자아는 말 그대로 현실입니다. 컵라면으로 끼니를 때우는 현실, 본업이 끝난 후에도 투잡을 뛰어야 하는 현실. 이상적인 자아는 무엇을 하고 싶다 라는 동사로 표현됩니다. 명품 가방을 사고 싶다, 좋은 차를 타고 싶다. 그리고 당위적인 자아는 이상적인 자아가 되기 위해 당장 내가 되어야 하는 인물입니다. 나중에 명품 가방을 사려면 지금 아껴야 해. 좋은 차를 타려면 지금 투잡을 뛰어야 해. 그렇기에 당위적인 자아는 항상 조건을 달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아주 높은 확률로 이 조건을 내가 아닌 남이 붙여준다는 것이죠. 우리가 좋은 차를 동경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성능이 좋아서, 디자인이 예뻐서, 대다수는 비싸니까, 비싼 차를 타면 잘 사는 것처럼 보이니까 라는 이유를 꼽습니다. 결국 우리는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현재를 희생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우리가 얼마나 타인의 시선을 신경 쓰는지 알 수 있는 증거인데요. 한국인은 특히 비교를 통해 자신의 위치를 증명하려고 합니다. 영재반, 상위소득, 중산층, 시그니엘 입주민, 벤츠 차주, 이처럼 특정 계급에 소속됨으로써 나는 이런 사람이다 라는 것을 보여준다는 거죠. 하지만 교류분석 심리학자 에릭 번은 나를 몰랐기 때문이다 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열심히 사는 사람일수록 모든 순간을 이런 신념에 맞춰 움직입니다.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게 무엇인지 전혀 모르는 채로요. 사실 우리는 누구의 것인지도 모를 수많은 기대를 저버리고 싶지 않아서 자신이 생각하는 최선의 삶을 충실히 선택했을 뿐입니다. 이상을 위해 현실을 희생하는 우리, 그것이 내가 진심으로 원하는 삶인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 나보다 잘난 사람과 비교한다. 여러분이 더 자주 하는 생각을 골라보세요. 자, 1번, 저 사람은 나보다 더 좋은 차를 타네. 2번, 내 차가 저 사람 것보다는 좋지. 비교 중에는 상황 비교라는 것이 있습니다. 절대 다수는 1번과 같은 상황 비교를 훨씬 더 자주 하는데요. 당연한 현상입니다. 본디 인간이란 나보다 못하고 부족한 사람과는 잘 비교하지 않거든요. 상황 비교는 나의 성취 욕구를 높이기도 하지만 부작용이 있습니다. 바로 열등감과 우울증인데요. 상향 비교가 지나치게 빈번하거나 몰입하면 우울증이 쉽게 올 수 있습니다. 행복 수준 또한 현저히 떨어지게 되죠. 다시 한번 처음으로 돌아가 봅시다. 2023년 세계 행복지수 57위, 명품 소비량 세계 1위. 흔히 말하는 좋은 것, 비싼 것, 남들 다 하는 것을 쟁취하려 할수록 행복과 멀어지는 게 아닐까요?
그렇다면 비교는 다 나쁜 걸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비교 심리를 올바르게 이용하면 오히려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나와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과 비교하기. 여러분이 다이어트를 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대부분 유명 연예인의 몸무게를 목표로 하시는데요. 잘못된 방법입니다. 다이어트를 시작하려는 사람과 비교를 하셔야 합니다. 단톡방이나 카페, 챌린지에 가입하는 게 도움이 되는데요. 나와 몸무게가 비슷한 사람과 때로는 경쟁하고 때로는 응원하는 것이 건강한 다이어트입니다. 이처럼 무조건 상향 비교하지 않고 나와 비슷한 문제점을 겪고 있는 사람과 비교하는 것이 옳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 나와 비교하기. 어제는 5kg, 오늘은 6kg를 완주했다면 오늘의 내가 어제의 나를 승리한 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어제는 1시간 동안 집중해서 공부를 했고 오늘은 2시간을 집중했다면 내가 성장했다는 뜻이 되죠. 타인이 아닌 어제의 나, 지난달의 나, 작년의 나와 비교한다면 열등감에 빠지지 않고 자긍심을 키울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한국의 비교 문화와 올바른 비교 심리 이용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비슷한 생애 주기를 따라 똑같은 숙제를 요구받는 우리지만 더 이상은 비교를 통해 나를 증명하려고 애쓰고 나보다 잘난 사람과 비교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제의 나보다 성장했다면 나는 충분히 대단한 사람이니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우리 모두 될지어다. 우리 모두 될지어다.